타프 그냥 안 칠게요. 아, 손 깨지고. 안녕하세요, 꼬득입니다. 오늘은 대구에 있는 캠핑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내일 12시까지 퇴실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타산이 안 나오네요. 이거 6시인데 제가 봤을 때 거기 가면 7시, 치면은 8시. 어휴, 그냥 밥 먹고 자고 일어나서 정리하고 바로 와야 되겠네요. 또 그래도 그 맛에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너무 춥습니다. 아, 일단 도착했고 빨리 텐트부터 피도록 하겠습니다. 계곡이라서 바람도 많이 불고 많이 춥네요. 타프 그냥 안 칠게요. 아, 손 깨지고. 일단 너무 춥고요. 얼굴이 지금 깨질 것 같아. 발가락도 지금 깨질 것 같고. 아, 너무 춥다. 아, 너무 추워요. 일단 밥부터 먹고 캠핑장 주변 둘러보겠습니다. 바람도 지금 너무 많이 불어서 일단 너무 춥고 배고프고 진짜 너무 춥다. 너무 추워. 와, 이거 보이십니까? 지금 날씨가 이렇게 춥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지금 밑에서 막 한기가 올라오는데 엉덩이가 막 얼 것 같습니다. 엉덩이도 너무 차갑고 이거 없었으면 오늘 손 시려워서 죽을 뻔했습니다, 진짜. 근데 이게 발에 껴도 엄청 따뜻하더라고요. 진짜 발이 너무 깨질 것 같아서 발에 또 넣었는데 이게 벙어리잖아요. 이게 딱 발 각도가 딱 맞아요. 이게 손도 대고 발도 대고 진짜 <laughs> 괜찮습니다. 사실 지금 발이 너무 시렵기 때문에 발에 조금 밖에 나가면 개고생이랍니다. 여기는 입실 시간이 2시고 퇴실 시간이 11시입니다. 진짜 너무 추워요. 지금도 춥고 엉덩이는 계속 차갑고, 아직 밖에 구경도 제대로 못했는데 원래 타프를 먼저 치고 텐트를 쳤어야 되는데 안 치길 좀 잘한 것 같습니다. 지금 쳤으면 아마 지금 밖에서 오돌오돌 떨면서 먹고 있겠죠. 캠핑장을 좀 둘러보겠습니다. 캠핑장 구경하러 갑시다. 아, 손 시려. 와, 너무 추워서 장갑 챙기러 왔습니다. 데크 206번 정숙 시간은 10시부터 7시, 아침 7시까지고요. 방송으로도 해줍니다. 10시부터 7시까지 조용해야 된다고, 아이들 있는데도 주의해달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고요. 여기는 산에 있다 보니까 장작이 사용이 금지되어 있는데 숯은 사용 가능하고, 예, 뭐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제 사이트 옆에는 이렇게 조그맣게 평상이 하나 있어요. 평상 하나 있고 벤치 하나 있고, 앞에는 계곡입니다. 지금은 다 얼어가지고 각 사이트마다 콘센트 하나 있습니다. 이쪽은 데크 사이트고, 데크 사이트 간격은 일정하고 사이즈도 데크 사이즈도 다 똑같아요. 똑같고, 정자 요거 새 거 같아요. 신발을 벗고 올라가 달라고 하네요. 여기도 진짜 잘 돼 있네. 저쪽에도 콘센트함이 여기도 있고요. 여기는 데크 211번. 총 6개 데크가 있어요. 지금 아무도 없죠. 오늘 나오는 사람은 미쳤습니다. 아, 진짜 너무 추워갖고. 그리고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 내려가 볼까요? 아, 진짜 막 꽁꽁 얼었습니다. 아, 진짜 꽁꽁 얼었어요. 다 얼었습니다. 꽁꽁 얼었습니다. 이렇게 추운 곳이에요. 저기 서커스 텐트 있는 데랑 제 텐트 있는 데가 딱 두 팀밖에 없습니다. 지금 카라반 사이트 뭐 비슷하게. 여기는 오토캠핑 사이트고요. 관리 사무실이에요. 앞쪽에도 화장실이랑, 화장실 진짜 깨끗해요. 깨끗하게 잘 돼 있고, 저기 취사장 쪽에도 아마 제가 알기로는 사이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운영을 안 하는 것 같은데 깨끗하고 있을 거 다 있고 샤워장도 있고, 일단 여긴 취사장. 카메라도 많고 해서 진짜 안심하고 캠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전부 다 그렇지만 이쪽은 여기도 취사장. 취사장 안에 들어가려면 비밀번호 치고.
지금 동계라서 동파 방지 위해서 수돗물을 약하게 틀어놓고 있다고 하네요. 세제랑 다 있어요. 세제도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고. 네, 이거는 처음 봤는데 수돗물 음수기 7시부터 12시 사용 불가. 있고 수세미도 있고. 근데 수세미가 다 얼어가지고. 여기는 이제 화장실. 여기는 분리수거 쓰레기 버리는 잘 돼 있어요. 캠핑장은 이게 답니다. 아, 진짜 너무 추워요. 진짜 진짜 춥습니다. 와, 텐트만 치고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퇴실 시간이 11시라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라면 먹고 정리하고 난 다음에 집에 가도록 할게요. 은박지 끝! 아침까지 뜨끈하게 한번 자보겠습니다. 밖은 진짜 너무 추워요. 환기할 수 있는 거는 쪽에 다 열어놨고 든든하게 한번 자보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와, 밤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잠을 잘 못 잤는데 갑자기 푹 잠들어가. 아, 빨리 라면부터 먹어볼까요? 라면부터 먹을게요. 설거지를 빠르게 하고 오겠습니다.
엄청 꽁꽁 얼었고, 아 진짜 너무 일단 짐은 다 넣었고요. 짐은 다 앞에 갖다 놨고 차에만 넣으면 됩니다. 이제 가보겠습니다. 이거 짐만 마저 놓고 집으로 가겠습니다.